보이세요? 문재인이 장준하 선생을 이렇게 팔았잖아요. 어? 홍보할 때는 좋죠. 이 사람은 노무현이고 장준하 선생이고 막 억수로 생각하는 쪽 홍보예요. 하지만 막상 장준하 선생에게 문재인 정부가 항소. 무슨 내용입니까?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긴급조치 중앙지법재판부는 긴급조치 1호 최초 위반자로 구속된 장준하 선생 유족에게 국가가 총 7억 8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다. 근데 정부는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했다. 하지만 이 항소를 포기할 수 있어요. 항소를 법무부 장관이 포기시킬 수 있어요. 근데 추미애는 이걸 포기 안 하고 항소시켰다. 유족한테 그냥 이제 장준하 선생에 대해서 그 항소의 부당함을 제기하고 중단할 것을 유족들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요청하는 편지를 띄웠는데도 문재인이 묵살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묵살하고 장준하 선생을 항소를 했다. 검찰, 이건 법무부 장관 입장에서 법무부 장관이 이 항소를 취소시킬 수 있습니다. 취소했다. 항소 취소, 항소 포기했다. 그러면 이제 장준하 유족들한테 배상금 지불하고 국가에서 배상금 7억 8천 지불하고 끝나는 거예요.